운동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다원 씨가 집에 도착하자마자 서둘러 무언가를 준비하는데요.
이건 오일만주스라고 하는데요. 제가 다이어트 할 때 자주 챙겨 먹던 주스예요.
다이어트와 면역력 증진을 위해 챙겨 먹는 주스 한 잔. 먼저 신선한 사과와 파슬리, 레몬을 손질합니다. 쓴맛을 빼기 위해 씨는 제거한 후 넣어주는데요. 몸에 쌓인 독소 배출과 내장지방 관리를 위해 선택한 다이어트 주스입니다.
살이 찌면 염증도 생기니까 면역력도 자연스럽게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고 간편해서 매일 잘 챙겨 먹고 있어요.
면역력의 중요성을 온몸으로 느낀 후 마시는 음료 하나까지 신경 쓴다는 그녀.
맛은 신선하고 맛있어요. 몸에 독소가 빠져나오면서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어요.
밝은 그녀에게도 힘든 과거가 있었습니다. 건강을 잃고 고통받던 시절 시한부 판정 후 다시 일상을 회복하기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.
제가 스물네 살 때 발등부터 이제 빨갛게 오른 이제 겉으로 보기에는 빨간 점들이 이제 허벅지가 이제 올라오는 그런 증상이 나타났는데 병원 가니까 이제, 이제 여러 가지 검사를 시작했어요. 뭐 골수 검사도 하고 투석도 받고 뭐 수혈도 받아야 되는 상황이라서 급하게 수혈도 많이 받았고 검사를 여러 가지 하-, 하고 보니까 어, 자가면역 질환이라는 루푸스 질환이고요. 어, 그래서 그때 당시에 되게 위급한 상황이었던 적이 있었어요.
대표적인 자가 면역 질환인 전신 홍반 루푸스는 피부는 물론 관절, 혈액, 신장 등 모든 신체 기관에 생길 수 있는 염증성 질환인데요. 특히 인체 내 주요 장기에 침범할 경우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는 무서운 질병입니다.
루푸스의 경우 혈액세포에도 장애가 생기기도 합니다. 아, 자가항체가 혈액세포에 부착이 되면서 적혈구가 파괴되는 용혈성 빈혈을 일으키기도 하고요. 백혈구의 감소증이나 혈소판의 감소증 등의 이 혈구의 파괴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아, 이런 것이 중증으로 진행되면 사망에까지도 이를 수가 있습니다.
루푸스 환자는 최근 들어 계속 증가하는 추세로 특히 여성 환자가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요.